쉽게 켜져 있는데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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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곤해 죽겠다.
피곤한 김에 핑거푸드 추천 좀 님들. 핑거푸드.
충남김 충무김밥 맛있어요.
충남김밥이요?
충남김 뭐야? 예? 지역이 너무 달라졌는데.
아, 충무도 지역 이름이야?
충무가 통영의 옛 이름이에요.
오.
아, 진짜?
뭐야? 너 왜 이렇게
백청미 자기 지식 좀 있다고 개꼽주네 그냥.
아, 그게 아니라 엄마 아빠 고향이에요.
사과해, 사과해, 쓰레기야.
사과해.
쓰레기야.
패드립 친다.
반갑습니다.
로아버리 수야다.
다누리랑 안녕수야 그냥 계약한 게 오늘까지 접속 안 하면 우리가 뭐라 할 것 같아갖고 어제 갑자기 접속해갖고 초기화시킨 거 봐.
이 쥐새끼 같은 년들. 아니 수야씨 나갈 거면 빨리 나가주세요.
아, 뭘 나가요? 안 나갈 거예요. 아니 저번에
저희 산막 준비 중이란 말이에요.
아니 문화 언니랑 좋았어요?
난 수야 없어 슬펐어 그날.
썸네일 바로 썼던데.
예. 아유 이 쓰레기야.
이 쥐새끼 같은 년 말 이렇게 하면서 메이플 하고 있는 거 봐.
뭔 소리야? 나 로아 키고 있는데.
아 근데 우리 저번에 이막 try 할 때보다 스펙 훨씬 올라가가지고 우리 3일 안에 깰 것 같아.
실력도 올랐어요. 실력도.
무조건.
그 다음 일정을 잡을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.
부두술하고 있다 이거.
부두스.
본다.
아니 다들 끝나고 뭐 하실? 다들 끝나고 뭐 하실? 다들 끝나고 뭐 하실?
끝나고 뭐 할래? 끝나고 뭐 할래? 끝나고 뭐 할래?
뭐 할래?
초코라시.
오늘 종게임 오늘 종게임 해. 오늘 종게임 해. 오늘
블렌더자 4대4.
잠깐만. 타요 오빠가 또 뭐 저거 한대 우주 지킨대.
어? 한다고?
나가. 너 나가.
아 제가 오늘 중으로 끝나는 게 있어가지고.
나가.
아 이게 8만 개 미션이라 다 저희 다음 주에는 꼭 2부해요.
그럼 해야지.
다음 주 안 하면 나갈게.
다음 주에는 또 이게 롤
다음 주 롤 시즌이에요?
그럼 오늘 해야 돼 진짜.
오늘 해야 돼. 오늘 해야 돼.
오늘은 안 돼요.
야 하지마 하지마.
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죠? 로아정 2부가 25년 목표기 때문에 너무 1월달에 벌써 이루면 안 되는 거 알죠?
너 나가 너 나가 너 나가.
뭐? 아 스토리 좀 제발.
아 제발 제발.
나가 이 새끼 누구야 너 진짜 나가.
진짜 누구야?
진짜 나야 미안해.
나가 너 나가.
아이디 옆에 체크 표시가 있었으면 좋겠다. 영상
나가 나가 그냥.
아니 나 그 컷신 자체가 이 게임에 존재하지 않았어.
나도 스킵 좀
유튜브로만 올려 재학이 형.
자 여러분들 내일 리메이크가 나옵니다.
네. 리메이크가 뭐예요?
요주 고향이요.
근데 저희가 지금 이거를 맡고 있는데 왜 갑자기 리메이크를 갈까요?
재학이 형이 컨텐츠 쥐어 짜려고?
샨디 각성하려고.
우리 숙제 만들려고.
스킵 좀.
아 미안해요 미안해. 나다 미안해 미안해.
중앙으로 가세요. 중앙으로.
준수야 가족 사진도 안 나오는데 왜 중앙에 있어?
로아정이 우리 유튜브 이거 영상 편집하는 사람 자막을 대체 어떻게 달아야 할까 진짜.
뭐라고 써야 돼 이거?
뭐라고 써야 돼 이거?
이거 그냥
가자. 수야 수야.
각자 말하는데요?
아 근데 누리야 너도 환수한 에스더 갈 거야?
가자 다 같이 가자. 그냥 서포까지 8명.
그냥 나같이 자살하러 가자 그냥.
다 죽어 다 죽어 그냥.
처음에 너 6강만 해와.
6강이요?
6강.
야, 소리 났네.
알았어, 느끼고 사진은 찍어야지 그래도.
내가 길 닦아 먹을게. 와라 너도.
뭐야 내 대성공 밥. 우린 8명인데 밥이 훔쳐먹었다 누가.
누구야?
누가 밥 훔쳐먹었다.
누구야? 검거해, 검거해. 아, 이거 타요 형 2인분 먹었네 이거.
우린 8명인데. 그러면은 진짜 그럼 3명이 훔쳐먹었다.
밥 어디야? 밥 어디야?
타요 형 4인분 먹었네. 와, 이거 봐라.
타요님이 2인분 드셨어요? 아 타요님 나중에 저희 그거 껴야 돼요. 저 그 24각 만들어 왔어요.
미쳤다. 잘했어.
야 수야야 너도 해야 돼.
야 너네랑 하지 마.
수야야 뇌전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몰아치는 뇌전의 가오 있거든?
네.
몰아치는 뇌전의 가오.
몇 각이야?
오각인데?
오각이요?
오각이 어딨어?
너한테 숙제를 낼게. 오늘부터 마리샵에서 전체 카드팩, 전이팩 계속 사.
알았어.
카드팩을 계속 사길 바랄게.
아니 진짜 오각은 오랜만에 본다.
오각이야?
데려나간 아만 오각이라 오각이야.
오각.
근데 고백할 게 있어요.
뭐요?
고백하지 마, 고백하지 마, 고백하지 마, 고백하지 마.
아니, 제가 지금 <laughs> 제가 부캐로 왔는데
좋아해?
예.
인파 나이스로 왔는데 보석을 안 가져와가지고 너무
제가 있어요. 제가 있어요. 제가 있어요.
보석 없어. 상관없어요.
예?
좀 거시기 하네 이거는.
이게 보석을 안 옮겼네요.
이거 노보석은 진짜 거짓말이잖아요.
아니 진짜예요.
진짜 구하네 이거는.
아, 리아죠.
나이스.
아니 치킨.
아니 누구임? 아니 누구임 제발!
미안한데 이거 계속 까먹네. 나 치매인가 이거. 미안합니다.
그러니까 아니.
아니 이게 누르는 게, 아니 누르는 게 좀 힘드네 이거 생각보다 근데.
12심 12심.
실 남은 거?
씨발려나 남은 거 뭔데?
남은 게 원래 심장 아니면
야, 뿔.
남은 거 뭐야?
이라도 쳐주던가.
씨발 심지어 나네? 남은 거 심지어 나였네 이거.
남은 거 어때? 우리 좋잖아.
좋네. 바로 알아들었잖아. 바로 알아들었어.
우리 이거 맞출 때는 조용하는 거 너무 귀엽다.
내가 쏘줄게.
다 뺐어?
다 뺐어요.
축하해요.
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 춤추는 중.
버프 가능.
풀 버프요 풀 버프.
나는
삼용맹!
삼용맹?
아니 그 저기 도술사 쟤네 버프 스킬 이름이 뭐야?
스킵은요? 스킵은요?
저달 저달 저달.
아.
제발요. 아니 저 아드 꺼진다고요.
근데 딩딩이 진짜 서운하다. 딩딩아.
안
네?
아니 그 뭐야 품펠 파티 왜 우리랑 같이 안 해줘?
와, 네, 나도 하고 싶었는데, 나도 하고 싶었는데, 나도 하고 싶었는데, 나도 하고 싶었는데.
네?
나도 하고 싶었는데,
아니 왜 안 부르냐고. 아니 심지어 여성 버추얼만 참여 가능해요. 우리 여성 버추얼 한 명도 없는데.
아니,
형이야 진짜 실망이야.
버추얼 키고 참여하려다 말았어.
하지마.
ESC 하는 중, ESC 하는 중. 안 까먹었음, 안 까먹었음.
나이스 나이스.
아, 주톤 ESC 또 안 해서 이거 보내.
하고 있어, 씨발 여기 안 되는데.
아 제발 스킵 좀 해달라.
예?
여기 안 되는데.
아, 이거 또 보네 이거를.
되냐고.
아, 망했네.
끊겼네.
빨리.
ESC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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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SC.
네.
아, ESC 또 안 눌러.
잠깐만, 미안해.
아, 그냥 나 아예 내보내줘. 그냥 추방 투표할게요.
인정. 주의주기 안 되나요 여기서?
주의주기에서 안 돼, 빨리 내보내죠 그냥.
미안합니다,
빨리 안 되잖아. 아니 준수는 브레이커로 가는 거지 산막.
나 산막 브레이커.
준수 무기 20강으로 온대.
아니야.
예? 와, 이 새끼 본신 나왔다.
25강.
나도 부캐로 가지.
저렇게 놀랄 정도야.
아니 20강은
20강이면은 방어구가 더 높은 거잖아 심지어.
야 이거 진짜 심장에 공격하면 안 돼 얘들아.
심장 부수는 중, 심장 부수기 중.
심장 때리는 중.
애기름만 패 애기름만.
쉽지 않나?
아 이거 심판이 아니었구나.
아 누가 부쉈어요?
아 누가 부쉈어?
에아달린이요.
에아달린.
에아달린 뭐하냐고.
아, 좋다. 야 기다려.
아 누구야? 깨워! 백점이 나 깨워! 나 기절 나 기절.
두 명이 걸렸어.
아니 나만 살리면 돼.
예?
예?
실험이라고 생각해.
왔어요.
왔어? What's up, yo?
What's up, yo?
What's up, yo?
출발.
Shut up, shut up, girl.
네? <laughs> 너무해.
저희 오늘 우공 따져 진짜 무공.
죽으면 탈모, 죽으면 탈모.
저번 주랑 저저번 주 호호진진이 먼저 죽었어요.
아 계속 죽는 이유 있었네.
근데 그 뒤로 몇 명 더 죽었어. 어차피 안 될 거야.
아니 죽었기 때문에 안 된 거야.
아니야. 오늘 안 죽어본다. 나 안 죽어봐. 나 안 죽어본다.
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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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
오 나이스.
어 nice nice.
내가 안 치긴 했어.
나도 안 치긴 했는데.
아니 카운터 저 한 명밖에 안 쳤는데요?
호지 뜨냐? 호지 뜨냐?
되겠냐고.
아 연지 투사 뭐야?
국기 처형당한다 연지.
성공의 봉쇄자.
진짜 대충 했어.
아니 연연지지 뭐하냐고 연연지지.
아 잠깐 보석이 안 껴져 있나 잠시만.
연연지지.
투사가 몇 퍼센트인데?
미안해 수야 미안해.
투사 아니 몇 3% 되나?
3%라고?
5% 5% 5%
5%.
아나 빡게 할게.
야 지금 과몽이 이제 오더 안 하지. 존나 빡게 만다 과몽이.
아니 연지씨 얘기해줘. 아니 우리 죽어.
아니 죽어 그냥 죽어.
죽어.
지금 무공보다 투사가 더 중요해.
12시 12시 12시.
6시.
와 12시잖아 개새야다.
좀 힐 좀 힐 좀.
야, 이거 진짜 쳐야 돼.
제발 녹여 녹여.
야 뒤에 좀 나 좀 구해달라고.
제 자리 아니에요?
아 뭐야 당연히 왜 여기 있어?
곱삼 아니에요?
맞아요 곱삼. 얘들아 열심히 아무도 안 와. 열심히. 너네 뭐해?
10시 가는 중 10시 가는 중.
아니 이거 제 있는데.
큰일 났다. 서포터 다 죽었다.
어디 남는 거.
아니.
그러니까 이거 타요가 병원 가야 되는 게 이게 매주 이래 매주 10시 안 와 얘. 얘 매주 얘.
저 자리 이름 바꿔줘요. 아 저기 제자리라고요.
누나 날래네.
띵띵띵땅 띵땅 띵땅
띵띵띵띵.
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미안해.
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두 개인데?
나도 한번 싸우자. 나도 한번 싸우자고. 나도 한번 너네만 싸냐고. 나도 싼다고.
와 이거 아 살려줘.
아, 나 죽었어.
보.
보.
노
노랑 노랑 노랑.
노노노노노.
노.
잘못 들어갔네.
야 뭐야 이거? 아, 누가 잘못
밑에 잘못 들어갔다. 아 큰일 났다.
아 진짜 내가 오늘 그래 오늘 가보자 한번.
누가 쏘냐고.
아 제가 요새 잠을 좀 못 자서 그런가 봐요.
뭐야? 뭐야?
저.
아니.
죽어버려 죽어버려 죽어버려.
저도 지금 유각 없이 하는 중.
안상 아니고 비상이야 비상.
뭐야? 뭐야 안전섬이 안 와, 내 자리야.
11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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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나.
이거 오징어 게임이잖아. 이거 오징어 게임이잖아. 이거 짝 찾는 거잖아 이거.
두 명.
아니 이거 아니 우리 바뀌었어 이거. 이제 서폿만 그거야? 원래 나랑 프레이만 안 하기로 한 거잖아 우리는.
이거 언제적이야?
그거 언제적이야?
아니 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.
네.
우리 그때 그렇게 했었잖아.
오!
아 이게 안 나오네.
아니 나 진짜 왜 투사야?
박주선님 감사합니다. 박주선님.
나 진짜 우겨 넣었는데.
박주선.